쏙, 언니, 여기가 어디야? 그건 말이지. 여기에 남아있는 거 보이지? 여기가 바로 귀신 아파트야. 뭐? 귀신 아파트? 아, 난 좀 무서운데. 아우, 뭐가 무서워. 그럼 빵댕이 빼는다. 뭐, 빵댕이? 나와봐. 무서운데? 팍! 아야! 하하하. 근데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어. 킁킁, 킁킁킁. 이상한 냄새가 나, 언니. 진짜? 킁킁, 킁킁킁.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나네. 이상한데. 모르겠어. 저기 무슨 기계가 있어. 정말? 진짜 기계가 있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보자. 만화가 엄청 많은데. 여기에선 어떤 아이가 한 명 살았다. 그 아이는 어떤 쓰레기통이 궁금해서 거기로 들어갔다. 근데 들어갔는데 문이 닫히자마자 평생도록 거기에서 나올 수 없어. 그런 말이 들렸다. 하고 평생 뽁뽁이들하고 갇혀만 있었다. 그 후로 1년이 지나고 2년도 지났다. 그 후로 벌써 5년이 됐는데 빠져나오지는 못하고 나오고 싶은데 자동으로 열리지 않는 문이라서 꼼짝도 없이 할 수 없이 갇혀 있어야만 했다. 어떡해, 어떡하지? 진짜 나쁜 귀신 녀석들 만나면은 내가 가만 안 둬. 근데 어떤 아이가 갇힌 거지? 그러게 말이다. 이상한데. 아! 여기에 이름이 나와있어. 한번 보자. 귀신은 딱 3명이래. 3명. 아, 읽어보자. 메인, 토토, 스폰지. 스폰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아, 나도 슈포, 뭐라고? 아우, 스폰지, 스폰지. 아, 맞다, 스폰지.
어? 근데 여기 비밀번호를 맞춰야 하나 봐. 그럼 이걸로 맞춰보자. 9, 3, 3, 6, 7, 8, 9. 됐는데? 보고 하니까 됐어. 그럼 띠딩, 띠딩 한번 열어보자. 진짜 뽁뽁이 한 명 나오고 귀신도 나오고. 뭐야, 한 명 더 있다고 했는데. 아우, 모르겠다. 바바바바바. 괜찮아? 괜찮아. 너희들 덕분에 살았어. 오, 다행이다. 선생님, 그래, 너 좋아하시죠? 와, 완전 작네. 그럼, 어? 이 별자리는 뭐지? 아까 쌍배통처럼 생겼, 어? 어디 가는 거야? 팍! 어? 어? 이 요술봉이 나왔어. 슝! 갑자기 사라졌는데? 귀신을 캐치하고 나서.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종이가 한 장 나타났어. 한번 읽어보자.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 요술봉은 특별한 능력 한 개가 있다. 바로 뭐냐면 귀신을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귀신들을 3명 잡으면은 한 명씩 한 명씩 캐치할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한 명 잡은 귀신을 바로 캐치하라! 하고 제목은 비리링 비리링 비링베링! 오키? 팍! 오, 아까 요술봉을 꺼내고 띠리링 치리링 베링베링! 귀신, 첫 번째 귀신 마루룽 캐치! 으아, 안 돼. 빨려 들어간다. 슝! 90 캐치. 야호, 우리가 한 명을 캐치했어. 이렇게 귀신을 잡으면 되나봐. 그러네. 그럼 두 번째 귀신은 2층으로 올라가래. 좋아, 2층 가자. 총총총총총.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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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계단이 하나씩 생겼어. 얼른 올라가자. 나부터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 자, 2층으로 다 올라왔어. 근데 어떻게 탈출하면 되지? 두 번째 귀신도 읽어보자. 좋아.
자, 두 번째 귀신. 겨우 그 목욕탕에서 나올 수 없었다. 1년 후, 너는 그 목욕탕이 너무 지나서 1시간째 나가려고 했는데 목욕탕 문이 닫혔다. 목욕탕 문에서 하루 종일 나올 수 없었다. 겨울이 되자 그 물은 꽁꽁 얼어붙었다. 그러고 보니 아무도 잠글 수 없었다. 그러니 그 아이는 평생 거기에 갇혀 살고 거기에서 아주 불쌍한 목욕탕 괴물이 되어버렸다. 들었어? 응, 목욕탕이 너무야. 오, 무섭다. 괜찮을 거 뭐. 목욕탕, 어? 저기 귀신 목욕탕이라고 적혀있어. 얼른 가자. 아, 무서운 게 그래도 나는 용기 낼 수 있다. 간다! 어, 여기가 귀신 목욕탕이야. 아, 추워. 누가 좀 도와줘. 어? 넌 누구야? 나는 여기에 얼어붙었어. 나갈 수가 없어. 피도 나고 이상해. 제발 나 좀 살려줘. 살려주라고? 어, 어떡하지? 응, 알았어. 영차, 영차, 건우야, 너도 도와줘. 알겠어. 자, 한다. 축. 영차, 영차, 와! 아야! 우당탕탕탕. 아, 아파라. 아, 맞다. 그 요술봉을 진화하라! 메인메인 캐치! 우와. 메인메인 캐치! 우리가 두 명이나 캐치했어. 그럼 이번엔, <gasps> 100층으로 올라가라고? 그건 말도 안 돼! 1층 계단이다. 올라가자. 부, 계층 계단. 올라가자. 우와! 뭐야, 언니는 벌써 올라가는 거야? 나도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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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마지막 귀신이야, 언니. 그러게 말이야. 응? 종이가 어디 갔지? 이상하다. 그 종이가 분명 있어야 하는데. 아, 찾았다. 여기 있어. 자, 마지막 종이를 읽어보자.
나는 집에 그냥 있었다. 엄마 아빠는 그냥 빨래를 하고 집에 돌아온다고 했다. 그 후 1시간째 나는 그게 집에 갇혀 있었다. 그 후로 하루 종일 집에 혼자 게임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몇 분 잘 시간에도 엄마 아빠는 안 왔다. 그 후 나는 빨래가 너무 무서웠다. 그래서 나는 너무너무 지쳐서 쓰러지고 말았다. 그래서 나는 귀신이 되었다. 들었어? 마지막 귀신이 제일 무서워. 오싹해. 그러게 말이야. 근데 나 하나도 안 무서운데. 누가 나를 불렀나? 무서워, 언니. 언니, 기저심아. 언니가 아까 뭐라고 했지? 아, 맞다, 맞다. 무서우면 동물 척하라고 했다. 맞아, 맞아, 맞아. 너를 찾고 있나. 링개구리, 개구리, 개굴. 나는 건드리지 마! 하나도 그런 건 무섭지 않다. 지금이야! 웅이고 소환! 안 돼! 배치 성공! 무너지려고 해! 건우야, 뛰어! 뛰어, 뛰어!